자, 이게는 부산 검찰청입니다. 부산 검찰 똥개 양아치입니다. 양아치. 인간 이하 검찰입니다. 부정부패 많은 나라, 똥개 나라, 인간 쓰레기 집단입니다. 인간 쓰레기. 자, 사건 하나 가지고, 자, 부산 검찰, 사하 경찰 돈 많이 받아 처먹었나? 편파 조사 이놈아. 고소장 보고 해라. 자, 뭐 돈 받아 먹다 하면 내가 걸리겠고 의심이 많이 갑니다. 어? 이 사건 하나 가지고 10번을 고발해요. 한 놈이 장난치면은 그 놈이 장난치고 계속 오로 장난 계속 칩니다. 그래서 요 양아치 검사를 직무유기로 고발했어요. 직무유기로 고발해가지고 편파 조사한다, 너무 지나치게 한다 해가지고 김해 중부경찰서에서 직무유기로 최모 직무유기로 고발했어요. 그래서 중부경찰서 김해 관할은 내가 집이 김해니까 관할했어요. 하면은 연제경찰서, 요 부산검찰청 관할의 연제경찰서랍니다. 그래서 연제경찰서에서 양신동 경위가 서류를 완벽하게 다 줬어요. 편파 어떻게 한다, 장난을 너무 친다, 고소장 보고 안 한다, 양아치들이 검사가 고소장 보고 안 한다, 사람을 가져 논다. 그래서 뭐 한 번 두 번 전화해서 계속 전화하니까 뭐라 한다면은 검사가 요 양아치들이 검사 부산 똥개 양아치들이 서류를 울러 보내라 하네, 연제경찰서에서. 그래서 뭐 한 서너 달 있다가 막 빨로 뭐 조사도 안 하고 서로 불충분 그래 끝내버려요. 그러면은 이 고소장 보고 해야 되는데 이 똥개 양아치들이 검사 부산 똥개 양아치들이 그러면 고소장 보고 해라. 와 고소장 보고 안 하노 하면은 뒷절입니다. 뭐 비린내 많이 나겠죠. 어? 고소장 보고 안 하면 어쩌노?
야, 부산 똥개 양아치야! 부패 양아치 똥개야! 못 살겠다! 야, 두고 보자, 이 똥개 양아치야! 너가 편파한 놈들 징계 미고 파면실 거다, 이 똥개야! 야, 개나라! 야, 똥개 양아치야! 아, 너가 검찰 만나, 이 똥개 양아치야! 그렇습니다. 이게 나라가 아닙니다. 이게 똥개 양아치들이 넘사신지 모릅니다. 그렇습니다. 이 똥개 양아치들이 이거 막 아무도 못 하고 요 주위에만 비리가 많이 많다고 수로합니다. 이 똥개 양아치들이. 그래서 놈들이 뭐라 하겠어요. 부산 검찰, 사학경찰, 편파 돈 많이 받아 처먹었나. 자, 돈을 받아 먹다 큰일 나죠. 저 고소장 보고 안 하는데 요 놈들이 고소장을 보고 해야 될까 아이가. 사람을 가져 논다니까 가져 놀아. 야, 꺼릇이야, 이 검사 양아치야. 너가 두고 보자, 이 똥꺼릇이야. <coughs> 안주까지 우리나라는 정상이 아닙니다. 고소장을 한 번, 두 번 딱 10번을, 사건 하나 가지고 10번을 고발해, 10번을. 요런 새끼들이, 어? 자, 밀양 똥개도 있습니다. 자, 우리나라가 부패가 많아 많은지 밀양시청 시발로마 토지대장 위조, 어? <coughs> 등기소 <coughs> 등기 땅 돌려주라. 자, 우리나라가 아직까지 정상이 아닙니다. 위조를 많이 하고 공무원 범죄를 일으키면은 저끼리 장난치고, 자, 싱가포르 매크로 투명하게, 어? 이래야지. <coughs> 자, 비리가 있으면은 우리 사회단체에서 감사원이라든지 신문고라든지 하면 헛방입니다. 진정하면은 저 공무원들이 어떻게 하겠어요? 시민단체가 부정부패 없는 나라, 감시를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아직까지 요거 사법기관에 요 숨꺼러지들이 요래 먹고 사는 게 똥개들이. <coughs> 그래, 싱가포르 매크로 부정이 있으면은 즉각 공무원끼리 저끼리 조사 안 하고 사회 감시단체가 나타나서 조사를 하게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뭐 저끼리 장난치는데 어떻게 저가 조사하겠어요? 저거 수렵에 있고, 어? 안 하지. 그래서 싱가포르 매크로 정말로 투명해 살아야 부패 없는 나라지. 공무원들 100만 미기 살린다가, 국민을 세금 받아가 처먹고 놈들 맞고, 장난치 샀고, 요 부정부패 많은 나라 똥개 검사. 부산 똥개 양아치야, 못 살겠다. 똥개야, 검사 똥개.
부산 검찰 똥개 양아치야! 정신 차리라 이 똥개야! 너가 편파한 놈은 가만 둔다. 두고 보자 이 똥개야! 자, 이게 1년 됐습니다. 벌써 1년 됐고, 자, 밀항 요 위조 소새끼들은 벌써 5년 됐고 부패 많았습니다. 우리나라는 정상이 아닙니다. 그래서 이게 이 건물을 억수로 크죠. 그래서 안주까지 우리나라는 일정시대에 잔재가 있기 때문에 뼈 있으면 되고 뼈가 없으면 도루묵깡입니다. 니는 캐라. 사람을 눈 귀를 바로 막고 요 똥개들이 여러 장난칩니다. 부산 똥개 양아치야, 두고 보자. 너가 편파해온 놈들 파면시키고 두고 보자. 나라입니다. 나라가 아닙니다. 나라가 정상적이 아닙니다. 그래서 예, 위조를 하면은 다 같은 신문고, 감사원, 청와대 해봤자 그 놈이 대검찰청에 보내가지고 요 놈들한테 또 보내면 조사하겠어요? 조사 안 하지. 못 살겠다 이 똥개야. 부산 검찰 똥개야.